자, 오늘은 추석도 다가오고 해서 꽃게 양념장을 해야 되나, 꽃게 간장게장을 해야 되나 그러다가 그냥 간장게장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꽃게 이것도 깨끗이 씻어서 준비할 거고요. 일단 간장게장에 들어갈 양념을 할 겁니다. 양념장이죠. 간장게장 양념장. 일단 물을 1리터를 부어주겠습니다. 일단 물 1리터, 물 1리터. 진간장도 1리터, 진간장도 1리터, 설탕 400ml, 설탕 400ml, 맛술, 요건 맛술 500ml, 이거는 멸치 액젓 배, 계량컵으로 배. 이렇게 했으면 기본적인 양념은 다 들어갔고요. 아, 요거 이게 뭐냐면은 삼계탕 해 먹을 때 넣는 거 뭐 있잖아요. 뭐 뽕나무, 오갈피, 엄나무, 황기, 당귀, 뭐 대추 이런 거, 요거 한 봉지 여기다 넣고 같이 끓일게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요거를 같이 넣고 푹 끓여줍니다. 그리고 여기에다 요거 생강, 그리고 마늘, 그리고 요거는 청양고추 이렇게 넣어주고 한번 우르르 우르르 끓을 때까지 불 떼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양념게장, 간장 소스 끝. 간장게장 간장 소스가 보글보글보글 잘 끓고 있습니다. 요거를 차갑게 식혀서 간장게장 게한테 싹 부어주면은 그게 바로 간장게장이 된답니다. 자, 이 게를 이제 깨끗이 씻을 건데요. 이거는 수세미인데 한 번도 안 쓴 깨끗한 수세미예요. 이걸로 게를 구석구석 깨끗이 씻어줍니다. 구석구석, 요런 사이사이, 요런 구석구석 게를 깨끗이 씻어줍니다. 등껍질도 여기 발 사이 이런데 깨끗이 깨끗이 씻어줍니다. 이게 아까만 해도 살아있었는데 죽었네. 이렇게 씻어주면 꽃게의 단점, 이런 게 너무 많아. 이게 뭐죠? 그늘, 그물도 잘라가면서 살았어. 움직여. 예. 움직였어. 미안해. 미안해. 자, 이렇게 깨끗이 씻었다면 간장게장 담을 통에 얘 딸려와. 자, 깨끗이 씻은 애를 여기 간장게장 담을 통에 이렇게 넣을 거예요. 배가 위로 보이게. 그래야지 장조림 소스가 쑥 잘 배기니까. 얘 살았어. 어떻게 못하냐. 자, 이렇게 꽃게를 깨끗이 씻어놨거든요. 이제 여기다가 아까 끓인 간장 소스 그거 여기다 쑥 부어주면은 간장게장 끝입니다. 그렇게 했다가 한 3, 4일 드시면은 아주 맛있는 간장게장이 된답니다. 자, 깨끗이 씻은 이 꽃게에다가 양념장을 이제 걸러서 부을 건데요. 요거 양념장 아까 끓여서 식힌 거, 간장 소스 끓여서 식힌 거예요. 이거를 자, 이렇게 양념게장이 아니고 간장게장을 이렇게 간장게장 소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부어줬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간장게장은 끝. 이게 둥둥 자꾸 뜨니까 여기다가 뭐 좀 올려놨으면 좋겠는데 여기다 뭐 올려놓을까? 몰라, 뒤집어 놓을까? 이렇게? 뜨지 말라고? 아, 이걸로 이렇게 눌러놔야 되겠다. 뜨지 말라고. 뜨지 말고 간 잘 배 있어라. 응? 네, 이렇게 뚜껑을 닫아놨다가 4일이나 5일, 빨리 먹으면 한 3일 이 정도 이따가 드시면은 맛있는 간장게장이 된답니다. 이거 간장 소스 만들 때 대파랑 양파 이런 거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안 넣습니다. 그거는 빼고 그냥 이렇게 만들어 봤답니다. 간단하게. 한 3, 4일 뒤에 한번 맛있게 이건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밥 쓱쓱 비벼서 드시면 또 이게 개꿀맛 엄청 맛있잖아요.